우리가 늘 변화하고 싶고 달라지고 싶은 그 욕망과 갈망과 그 결심들은 늘 있죠. 근데 그 결심은 늘 반짝이긴 하지만 어떤 사람이 이야기하기를 그 결심 안에는 깊은 사람의 그 갈망이 있다. 결심보다는. 그래서 결심이 늘 흐지부지 되어서 다시는 그런 결심을 하지 않을 것 같은데 사람들은 한 해가 시작될 때마다 그런 결심을 갖는 이유는 인간의 그 깊은 안에는 욕망과 욕구가 그 갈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중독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 어, 경제적인 어려움에서 탈출하고 싶은 마음, 우리 가족이 다 변화되고 싶은 그런 갈망들, 누구나 그 갈망 때문에 결심으로 이제 나아간다는 거예요. 이 갈망이 결심으로 나아갈 때 늘 부딪히는 것은 앞서 말했듯이 살을 빼고 싶어서 기구를 사고 그러고 나서 또 실패하면서 아, 난 안 되나 보다 이런 결단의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거죠. 이 갈망이 의구심이 되면 자기 존재감과 정체성에 또 흔들림이 된답니다. 아, 난 잘 할 수 있을까? 잘할 수 있을까? 난 정말 안 되나 보다. 근데 오늘 성경에 그런 갈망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 놓으면서 사람도 그런 결심과 결단 이후에 변화될 수 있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세상이 말하는 방식과 우리가 말하는 방식의 그런 결단과 결심을 통해 내 자신이 바뀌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만나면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우리도 바뀔 수 있다고, 우리도 변화될 수 있다고. 근데 그 조건은 하나님 만날 때 바뀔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이름이 원래는 속이는 자인데 그 속이는 자가 이름이 어떻게 바뀌고 그 삶이 어떻게 바뀌어 가는지를 보여주는데, 원래 야곱의 옛 이름 그 속이는 자는 흠이 <laughs> 많다는 거죠. 인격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에는 큰 인격적 결점이 있었고 야곱은 형의 축복을 빼앗아서 여러 번 거짓말을 하고 이제 도망을 갑니다. 우리 이십구 장 일 절인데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야곱이 길을 떠나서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렀다. 동쪽으로 갔다. 밧단 아람 이 지역으로 갔음을 보게 되는데, 창세기 성경은 종종 동쪽으로 간다라고 할 때 우리는 동쪽으로 가면 좋은 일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성경은 동쪽으로 간다는 것을 오히려 부정적으로 봐요. 창세기 사 장 십육 절인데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롯도 소돔과 고모라 근처의 땅을 선택해서 동쪽으로 갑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일 절입니다. 시작.
아멘. 동쪽에다 자꾸 이제 의미를 부여하면 사실은 이제 알미니안처럼 이단이 말하는 해석처럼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아, 목사님 동쪽으로 가는 게 문제가 된다 보다. 동쪽으로 가면 안 되겠다. 나 침판을 늘 들고 다니면서 동쪽으로 가지 말아야지. 이렇게 하면 이제 문제가 되니까 제가 저명한 신학자의 글을 읽어드리자면, 동쪽으로라는 방향을 기록한 것은 단지 지리적 세부 사항이 아니다. 창세기는 독자에게 등장인물들이 움직이는 방향을 알려준다. 그럼으로써 창세기는 서술하는 사건의 의미에 대한 단서를 제공한다. 이야기의 시점에서 동쪽으로는 오직 에덴 동산 밖으로라는 의미만 갖는다. 그러나 창세기의 다른 부분에서는 그 의미를 확대해 동쪽으로 가 바벨론의 성 방향으로 소돔 고모라 성들의 쪽으로 보여준다. 더 나아가 창세기는 동쪽에서 돌아오는 것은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는 것임을 보여준다. 그러니까 동쪽으로 간다는 것이 우리 사고방식이 갖고 있는 동쪽으로 가면 문제가 아니라 동쪽의 그 목적지가 어디냐는 것은 성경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동쪽의 목적지가 어디였어요? 에덴 동산 바깥이었고, 동쪽의 목적지가 어디였냐? 바벨론 땅이었고, 동쪽의 목적지가 소돔과 고모라의 땅이었다. 이걸 말하는 거지, 동쪽으로 간다, 이게 잘못됐다 하면 이단처럼 또 우리는 함정에 빠질 수 있는 거예요. 그 목적지가 어디였냐? 결국 세상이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야곱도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밧단아람으로 가는데 그 밧단아람이 어느 쪽에 있었냐? 동쪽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 동쪽으로 갔는데 결국 속이는 자가 그 세상으로 가서 세상 사람들을 속여야 되는데 그 속이는 자보다 더 위에 있는 속이는 자 라반을 만나게 되죠. 그래서 처음에는 라헬을 사랑해서 칠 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그 라헬을 얻으려 했으나 삼촌 라반이 야곱을 속임으로 첫째 딸 레아를 줌으로 다시 또 칠 년을 일해서 두 여인을 얻게 되는 그런 어리석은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또 그 조상들에게 약속의 땅으로 가라 했지만 야곱은 오히려 약속의 땅이 아니라 저 세상을 향해 동쪽으로 가고 있는 것이죠. 그 망가진 인생 하나님 어떻게 하실까? 하나님은 그 야곱도 변화시킨 줄 믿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한 사람을 만났대요. 이 한 사람은 이후에 나오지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야곱을 만났는데 이 야곱과 무엇을 하냐 봤더니 씨름을 합니다. 단순히 우리가 이 씨름 가지고 하나님이 신이 어떻게 씨름하느냐라고 하는데 이 이십팔 절을 어느 성경학자가 말하기는 이 씨름에 굉장히 큰 의미가 있으니까 언어 유희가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때로 언어 유희가 있어요. 워드 플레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단어인데 내용이 다른 그 음가만 같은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하나님이 씨름하시다, 예아베크. 이 씨름의 예아베크예요. 야곱은 이름이 야곱, 그리고 얍복은 약복인 거죠.
그러니까 이응 미음, 이응 미음이 반복되고 있는 거죠. 모음보다는 음가의 자음이 훨씬 더 히브리어는 중요하기 때문에 요 세 개가 반복되고 있는 거죠. 씨름이 야곱이 얍복강에서 하고 있다. 이런 워드 플레이를 단순히 성경 구절만이 아니라 그 의미를 훨씬 더 깊게 가중시키고 있는 거죠. 무엇이 중요한 거를 보고 있는 거죠? 씨름하는 그 자체가 아니라 누구와 어디에서 씨름하고 있는지를 성경은 지금 집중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씨름에는 두 가지 교훈이 있어요. 매우 중요한 그게 뭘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은 야곱의 인격적 결점, 속이는 자, 태생이 그런 그 자를 간과하지 않으신다는, 내버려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냥 문제가 많고 속이는 자기고 사기꾼이면 세상 사람들 같으면 어 저놈은 그냥 사기꾼이야. 쟤는 에휴, 내비둬. 신경 쓰지 마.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 결점이 있고 문제점이 있다면 절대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게 오늘 씨름의 키포인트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도 이런 일을 겪게 하시는데 출애굽기 사 장 이십오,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아들의 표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 할례 때문이더라. 아멘. 모세에게 문제가 생겨요. 아내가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그런 끔찍한 피를 보는 그 사건을 하나님께서 경험케 하심으로 이 문제에 모세의 결점을 할례다라는 의미로 그 연합의 의미를 가져다 주는 것을 우리가 짧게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모세를 사용하기 위해서 할례를 받게 하시듯이 하나님은 야곱을 사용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그 야곱의 이름을 바꾸시고 속이는 자에서 이스라엘로 바꾸시는 것이 바로 오늘 씨름의 사건인 거죠. 그 씨름에는 또 두 번째 교훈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해가 뜰 무렵 떠날 때에 하나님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어긋나게 합니다. 어긋나게 하세요. 그리고 나서 야곱에게 책임을 묻고 그를 변화시키는 일인데 이 축복이 임하기 전에 죄인 야곱이 반드시 어떻게 돼야 할까요? 깨어져야 하니까 하나님 억지로 그 관절을 어긋나게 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그의 이름을 묻습니다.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이 야곱은 속이는 자입니다. 라는 뜻이겠죠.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 걸맞는 이름을 주시고 그 삶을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늘 아름답고 낭만적으로 되어가기 싶은 욕망이 우리에게 늘 있기 마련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독특하게도 우리의 험, 허점과 흠이 많은 그 결점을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때로는 우리를 어긋나게 하셔서 그 부분을 드러나게 하시고 그 실패가 실패가 아니요 성공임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더 이상 속이는 자의 이름이 아니라 이기는 이스라엘의 이름을 허락하시면서 그 은혜를 부어주시는데 그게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쭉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coughs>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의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아멘. 우리가 이 이야기를 압니다. 씨름하는데 씨름하다가 다쳤어요. 그래서 야곱이 그 사람 하나님을 잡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의 이름을 속이는 성격을 아니까 그 이름을 불렀을 때 그 속이는 이름이 새로운 이름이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는 사실 아이가 태어나면 이름을 지어줄 때 수많은 의미들을 가지고 어떤 부모의 마음을 담아서 이름을 짓지만 이 고대 근동의 이름은 그 인물의 성격과 특징을 대부분 드러내요. 그래서 오늘 야곱도 그 의미를 계속 강조하는 이유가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할 때 더블 meaning인 거죠. 야곱과 또 속이는 자라는 것이에요. 너는 원래 속이는 자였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바꿔주시고 인생이 새 출발됨을 보여줍니다. 다리를 절고 망가졌지만 거기에 새로운 이름 축복이 임하는 아이러니한 장면이 오늘 씨름의 장면이에요. 야곱은 패배한 것 같지만 승리한 것 같은, 승리한 것 같지만 몸은 망가져버린 이 아이러니한 장면이 오늘 씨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패배와 승리를 동시에 주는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을 택해 주세요. 그 이유가 뭘까요? 만약 야곱이 몸이 온전한 상태에서 씨름에 승리했으면 그것은 자기 실력이라고 생각하겠죠. 자기 몸이 망가졌는데 그 승리를 선물처럼 주셨기에 그는 이겼다고 말을 못하고 패배했다고도 말을 못하는 그런 어중땡이한 이상한 상황에 하나님의 복이 임합니다. 네 이름이 바뀔 거다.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복음주의 신학자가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발견하려면 먼저 다리 저는 연약함을 경험해야 할 때가 종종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대부분의 사람은 즐거워 춤출 때 다리를 전다.
여러분, 저 문구가 얼마나 깊이 있는 신학적 의미를 가지는지 여러분 한번 여러분의 인생을 돌아보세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이름을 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사람들은 다 몸에 뭐가 있는 거예요? 망가짐이 있는 거예요. 다리를 절고 깨어지고 무엇인가 하나 멀쩡한 것이 없는 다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 보실 때는 훈장과 같고 축복임을 여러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 다리를 절며 춤을 춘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내가 잘나서 내가 잘나서 승리하고 내가 힘이 있어서 승리하고 내가 힘이 있어서 씨름에 승리했다면 그는 결코 복을 누릴 수 없었을 거예요. 근데 오히려 망가졌기에 복이 임하는, 쓰러졌기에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관절이 힘줄이 끊어졌기에 하나님이 그 사람을 세우시는 놀라운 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야곱의 삶에 하나님이 얼마나 의로우신지 인내가 많으신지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엉망진창이고 잘못된 결정을 하고 관계가 어그러지고 아내를 만나기 위해 다른 아내를 취하고 속이고 속이고 속이는 그런 엉망진창 속에서도 오늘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데려다가 복을 주시는, 결국 새로운 이름을 허락하심을 보게 되는 거죠. 오늘 야곱의 이야기는 죄인들과 같은 우리에게 축복의 이야기인 줄 믿습니다. 고통스럽고 망가지고 세상 인생을 살면서 수도 없는 올바른 선택이 아니라 잘못된 선택을 하고 관절이 끊어지고 힘줄이 끊어지고 넘어지고 자빠져도 하나님이 데려다가 복 주시려고 한다는 게 야곱의 이야기인 거예요. 성도 여러분, 실패하고 낭망하고 좌절하고 새해가 될 때마다 다이어트 하려고 온갖 것들을 하는 그런 부족하고, 난 변화될 수 있을까? 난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 난 제대로 된 인생을 살 수 있을까? 라고 할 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건 넌 관절이 부셔져서 안 돼. 나를 만나야 돼. 라는 것이 오늘 씨름의 이야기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없어요. 오직 주님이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과의 그 만남을 통해 우리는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신학자가 정말 이런 좀 멋진 고백을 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울고 부르짖고 깨지고 호소하고 매달리고 고개를 떨굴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한다. 축복은 우리가 절름발이가 될 때, 우리가 상처받을 때 임한다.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이 오늘 밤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인생은 늘 부정적이고 늘 어렵고 늘 눈물이 많았던 그런 인생에 저는 이 문구가 참 와닿더라고요. 울고 부르짖고 깨지고 호소하고 매달리고 고개 떨굴 때 하나님의 능력을 봤어요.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많이 울고 깨지고 망가지고 안 될 때 능력을 보는 아이러니한 그 아이러니. 동시에 절름발이가 되고 상처가 너무 많을 때 오히려 하나님이 거기에 임하는 놀라운 축복을, 이 크리스 웰의 고백처럼 우리도 그런 고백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새 이름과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야곱의 인생에 새로운 사명까지 주십니다. 누구나 하나님께 복받기를 원합니다. 축복받기를 원하죠. 그래서 복음주의 신학자들 중에서도 이 기복에 대한 얘기들을 막 다양하게 접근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복음주의 신학자들은 기복신학이라는 부분보다 하나님이 이미 복을 영위해줬다, 주셨다, 우린 누리기만 한다 하면 된다라는 쪽에 말씀하시는 그런 신학자들이 있어요. 오늘 그런 사고방식으로 야곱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기도를 통해 축복을 간구할 때 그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를 축복하기를 기뻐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세상에 가서 비나이다 비나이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기복신앙과 복을 영위하고 누리는 것의 가장 큰 축복의 맹점의 메시지는 뭘까요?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즐겨하시고 기뻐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당신의 자녀들이 잘 되길 원하시는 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근데 우리는 기복신앙이 뭐냐? 내가 열심히 전심으로 마치 이렇게 물을 탁 넣어서 비나이다 삼십 일, 사십 일 무엇인가를 해야 하나님이 복을 덩하니 주는 것 같은 오해와 착각을 갖고 있다. 그게 아니에요. 복음은 무엇이냐? 하나님 우리의 아바 아버지 되시고 우리를 위하시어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죽이면서까지 이 세상 가운데 복을 영위하며 누리길 원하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축복을 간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께. 근데 그 기도의 깊은 어 뭐랄까요, 메시지는 무엇이냐? 복음주의 신학자들의 하나같은 마음은 하나님을 의존하는 신앙을 뭐하게 하기 위해? 배우게 하기 위해서. 복은 어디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온다. 하늘에 온다는 거예요. 세상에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온다는 그 방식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시고 얼마나 은혜로우시며 때로는 고난도 만나게 하고 때로는 어려움도 만나게 하나 그 모든 섭리와 인도하심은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근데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그 상당수가 축복이 어디서 오는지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나의 열심에서 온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의 노력에서 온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해가 되면 특새가 참 많잖아요. 근데 제일 많이 모이는 특새가 언제예요? 새해 특새잖아요.
새해 특새. 왜 새해 특새 때 많이 모일까요? 그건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한국 교회 맞아. 그 결심과 결, 아, 내가 이번에는 해보겠어. 그 십이월에 가면 역시 전 안 됩니다가 되는 거죠. 이게 우리의 함정과 맹점이에요. 하나님은 계속 가르칩니다. 네가 아니라 내야. 네가 아니라 나야. 그 의존적 신앙을 가르치기 위해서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위기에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야곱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다시 한번 말씀하세요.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그 복이 야곱의 삶에 어떻게 임하는지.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축복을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는데 그 복을 아 야곱에까지 이어가십니다. 근데 야곱이 어떤 사람이에요? 속이는 자. 그 인생 자체가 사기꾼입니다. 하나님도 속이고 세상 사람들 속이고 주위에 있는 사람도 속이는 엉망진창이에요. 근데도 하나님은 복을 약속하셨기에 그 야곱과 집안에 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삼십오 장 구 절에서부터 십오 절 긴 절인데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야곱이 삼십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 <clears throat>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아멘. 이 구절을 다 분석하고 해석할 수는 없지만 어느 성경학자는 단순하게 이렇게 썼어요. 구절이 축복이에요. 복을 주셨다. 그리고 십 절은 정체성을 다시 한번 주시는 거죠. 너의 이름은 속이는 사람이 아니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자녀, 복받는 자녀다. 그리고 나서 십일 절 이후부터는 뭘까요? 사명을 주시는 거죠. 하나님은요, 여러분에게 사명을 주셔서 그 사명대로 열심히 살면 복 주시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직접 오셔서 뭘 먼저 줘요? 복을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정체성이 그 복된 사람으로 살라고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그 신약에 가면 뭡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다음 없는 당신의 아들을 그냥 주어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과 무슨 상관도 없는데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의 피로 우리를 주십니다. 이사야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그 허물과 맞으심과 때리 채찍에 당하신 모든 것들이 우리의 회복과 치유의 복을 주심을 그 구약과 신약의 궤를 같이 하는 거죠. 이유가 뭐예요? 우리의 정체성은 원래 속이는 자가, 망가지는 자가, 저 세상의 사탄 마귀가 우리를 괴롭히는 그런 자가 아니요, 원래 하나님의 자녀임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느리고 덜 발전되고 망가짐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시 한번 그 축복으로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다시 한번 십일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축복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것이 단순히 영적으로 부흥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 시온의 대로가 펼쳐지고 넘쳐나는 은혜와 복이 가득할 수 있도록 여러분 그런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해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이 선택을 잘해서 생육하고 번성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또 씨름하면 안 돼요, 하나님과. 내가 하나님께 밭다리, 안다리 기술을 해가지고 하나님을 넘어뜨려서 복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원래 복 주시기를 즐겨하시고 복 주시기를 즐겨하시는, 그래서 우리가 너무 망가지고 넘어져도 하나님은 그거를 우리의 패배를 승리의 반열로 세우시는 그것이 바로 십일 절의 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약속하셔서 야곱의 집안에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야곱은 생육하고 번성합니다. 에서, 에서보다 훨씬 더 부한 집안이 되죠. 우리의 욕망은 늘 그 현세적 가치에 있을 때가 참 많잖아요. 우리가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때로는 이 재와 돈도 필요한 것을 우리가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구약의 복들은 늘 자손과 땅과 그 다음에 물질적인 복까지도 같이 맞물려 있음을 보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야곱의 인생에 하나님이 복을 주심다가 약속을 했더니 그 거부가 됨을 그 안에 자손이 넘쳐나게 되는 걸 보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에 메시아가 거기 그 가문에서 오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약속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육십칠 편 일 절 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여러분 기도하시길 소망해요. 하나님께 복을 간구하고, 물론 우리는 일차적인 그런 욕망의 기도를 드릴 때도 있어요. 야곱처럼 세상의 선택과 그 갈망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마음도 다 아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면 쓰고 거룩한 척하지 않기를 소망해요.
하나님 앞에 내 오로지 솔직한 마음들을 고백할 때 오히려 저는, 오히려 여러분은 하나님이 그 복을 통해 나에게 어떤 정체성을 주실 것이고 그 정체성을 통해 나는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할지 이천이십오 년을 기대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은 계략을 쓰고 속이는 자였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야곱을 데려다가 웬 이상한 얍복강가에서 씨름합니다. 그리고 그 씨름하는 밤새 해가 뜨는 동안 야곱은 그, 그 사람 하나님을 쓰러뜨리려고 수고합니다. 그게 우리 인생이잖아요. 그게 우리 인생이에요. 여러분, 여전히 하나님과 씨름하고 계십니까? 해가 뜰 때까지 하나님 이겨보려고, 하나님 이겨보려고, 하나님 이겨보려고 합니까? 언제까지 그럴 거예요? 언제까지? 하나님은 복 주시려고 야곱 앞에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은 야곱의 인생을 달라지게 하려고 이미 계획하시고 결정하시고 네 이름 속이는 자였지, 내 이스라엘 이 복을 너에게 줄게 라고 나타나셨는데 야곱 그것도 모르고 하나님 쓰러뜨리려고 막 밤새도록 해가 뜰 때까지 그러고 있는 거죠. 근데요, 하나님이 얼마나 야곱을 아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그 힘쓰고 있는 그 야곱과 그 힘쓰고 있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밤이 해가 뜰 때까지 장단 맞춰주고 계시잖아요. 장단 맞춰주고 계시잖아요. 누가 깨달을 때까지? 우리가 깨달을 때까지. 하나님은 넘어뜨릴 수도 있고 무너뜨릴 수도 있지만 우리가 깨달을 때까지 장단 맞춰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완전히 무너졌을 때, 탈골이 되고 힘줄이 끊어져 와 망했다 할 때, 그때 주님이 복을 주시는 거죠. 다리 저는 자가 찬양하고 다른 저는 자가 축복하는 바로 그 현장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시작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시작된 줄 믿습니다.